제가 중학교 3학년 때, 그때 우리 영어 선생님은 굉장히 무서운 분이었습니다. 이분은 영어 교과서를 아예 다 외우게 하셨는데 학생들이 영어 교과서를 외우지 않으면 그때는 손바닥이고 엉덩이고 발바닥이고 남아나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체벌이 가능했던 시절이어서 아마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분이 숙제를 검사하는 방식이 좀 독특했는데 교실에 들어오자마자 오늘은 3의 배수로 묻겠다 하시면서 3번, 6번, 9번, 12번, 15번 이렇게 해서 끝까지 계속해서 시킵니다. 그러면 제가 그때 22번이었는데 아, 오늘은 넘어가는구나, 건너가는구나. 그러면 마음이 얼마나 편하고 마음이 얼마나 행복한지, 넘어가는 거니까요. 근데 오늘은 짝수로 가겠다 하시면 이제 그날은 하루 종일 그리고 불편합니다. 그리고 앞반에서 앞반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짝수로 하셨는지 홀수로 하셨는지 5의 배수로 하셨는지 항상 그게 궁금해서 매번 앞반 수업 시간을 물어봅니다. 맞을 때도 있고 틀릴 때도 있고 엿장수 마음대로 아니겠습니까? 선생님 마음대로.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그깟 손바닥 한 대 맞는 것, 엉덩이 한 대 맞는 것, 그것도 선생님께서 지나가는 것이 그토록 행복한데 죽음의 그림자가 우리를 지나간다면 그 기분은 과연 어떨까? 죽음이 우리 코앞까지 왔는데 그건 육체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영원한 우리 영혼의 죽음으로 이어지는 것인데 그 죽음이 우리를 건너간다면, 넘어간다면 그때 우리는 어떤 마음일까? 여러분 그걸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 말씀은 죽음이 우리를 건너가는 유월절 제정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했습니다. 오랫동안 기도했습니다. 오랫동안 기도하고 열심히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때를 기다리라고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침묵하셨습니다. 그런데 430년 때가 되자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로 작정합니다. 바로에게 보냅니다. 내 백성을 구원하고 건져내라. 내 백성을 보내라 말씀하셨지만 바로는 듣지 않습니다. 그때부터 재앙이 시작됩니다. 첫째, 둘째 해서 9가지 재앙이 진행되는데 바로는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보낼 생각이 원래부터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시작됩니다. 바로 장자의 죽음입니다.
이집트에 있는 생명이라고는 모든 생명, 산자와 그리고 짐승들까지 모두가 다 장자로 첫 번째 것은 전부 다 취할 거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죽음을 건너가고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5절에서 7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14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무슨 말씀입니까? 양을 잡으라. 흠없는 수컷으로 잡으라. 그 양의 피를 문 앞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 있으라. 그게 죽음의 사자가 건너가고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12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나님께서 직접 처음 난 것은 애굽 땅에서 다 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13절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여기 넘어가다라는 동사, 파사트라는 동사를 씁니다. 건너뛰다라는 뜻입니다. 죽음의 사자가 순서대로 하나님께서 산자를 장자를 죽이시는데 그 순서대로 가다가 문설주와 인방에 피 바른 집을 보면 죽음의 사자가, 하나님의 죽음의 사자가 그 자리를 건너가고 넘어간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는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두 가지 중요한 교훈을 깨닫습니다. 첫째는 피의 능력입니다. 누군가가 죽어야 피가 생겨나는 것 아닙니까? 여기는 유월절이 제정될 당시는 어린 양이 죽었습니다. 어린 양을 잡아서 어린 양의 생명의 피값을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야 죽음의 사자가 지나갑니다. 그 어린 양이 결국 누구십니까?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피값이 결국은 모든 사람을 대속한 겁니다. 그걸 구약에서는 유월절에 어린 양의 대속으로 형상화했고 신약시대 때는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구원받는 것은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가 대신 나를 위해서 죽어줘야 됩니다. 그 누가 죽겠습니까? 나를 살리고 누가 죽겠습니까? 내 부모라도 내 형제라도 누가 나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나를 위해서 죽어줄 사람 한 사람을 꼽을 수 있습니까? 나를 위해서 진심으로 내 목숨 아까워하지 않고 나를 위해서 죽어줄 사람, 내 남편, 내 아내, 내 부모, 과연 누가 있을까요? 사람 중에는 나를 위해서 진심으로 피 흘려 죽어줄 사람 찾을 수가 없습니다. 찾을 길이 없습니다. 누군가가 대신 죽어야 내가 구원받는데 나로서는 그런 사람을 찾을 길이 없습니다. 그 어린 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그 대속의 은혜가 오늘 이 성금요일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현실화되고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붙잡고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이 바로 그 밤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사실은 구원의 보편성입니다. 피바름의 보편성. 그게 무슨 말이냐? 누구든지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피 바르고 그 피 바른 집 안에 들어가 있으면 죽음의 사자가 하나님이 건너가셨습니다. 뭘 보고 지나간다고 하셨습니까? 내가 그 피를 볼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안에 있는 사람이 어떠한지, 그 안에 있는 사람이 누군지, 그 집 문패를 보고 그 사람의 인격을 보고 그 사람의 과거를 보고 그 사람의 현재를 보고 그 사람의 장래와 앞날을 보고 지나가고 말고 하는 걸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죽음의 사자가 지나가는 것은 오직 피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우린 구원의 보편성이라고 부릅니다. 만약에 이집트 사람이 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게 소문이 쫙 날 것 아닙니까? 이집트 사람이 그럼 나도 한번 해보자. 그대로 양을 잡았습니다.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안에 발발 들고 앉아 있습니다. 나는 이집트 사람인데, 나는 바로를 섬기는 이집트 사람인데, 과연 내가 이렇게 피 바르고 이 안에 앉아 있어도 될까? 그걸 겁을 내고 두려워하는데 죽음의 사자는 그 사람이 이집트 사람인지 그 사람이 유대인인지 이런 걸 보고 지나가고 말고 하는 게 아닙니다. 피만 보고 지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의 어떠함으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이 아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성실하게 살아서, 내가 착해서, 내가 선한 일을 많이 해서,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섬김과 봉사를 열심히 해서 내 영혼이 구원받는다. 그런 선행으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우린 다 50보 100보의 죄인들입니다. 마음으로도 얼마나 많은 죄를 짓는지, 입으로도 얼마나 무수한 죄를 짓는지, 우리는 나의 힘으로는, 나의 어떠함으로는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피의 능력으로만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일 때마다 애찬을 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모여서 그분이 세례를 받았건 받지 않건, 그 자리에 처음 오신 분이건 오랫동안 그 예배 자리에 참여하신 분이건, 그들은 항상 식탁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그 식탁의 교제를 우린 애찬이라고 부릅니다. 거기에는 두 가지가 항상 있었습니다. 첫째는 빵이요, 두 번째는 포도주였습니다. 빵은 예수님의 몸을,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를 상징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이 교회에 처음 오셨든지 세례를 받으셨든지 이런 여부와 상관없이 꼬맹이든지 할머니든지 할아버지든지 상관없이 포도즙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리고 빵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의, 내 인생의 문에 피바름의 행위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걸 눈으로 보고 몸으로 경험하면서 나의 어떠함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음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내가 예수님의 피로만, 그 뒤에 숨어 있어서만 구원받을 수 있겠구나. 내 몸과 내 영혼 전체를 예수의 피로 흠뻑 적시는 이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아무리 발버둥 쳐도 우리는 선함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부디 오늘 이 밤이 예수님의 피에 머리부터 발끝까지를 온전히 잠그는 그런 능력과 은혜가 넘치는 밤이 되기를, 그래서 진실로 Good Friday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아버지, 우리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미련하고 연약한 존재라서 아무리 선하게 살아도 죄악투성입니다. 주여, 예수의 피의 능력으로만, 어린 양의 피의 값으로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음을 기억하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었음을 우린 기억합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가 오늘 이 자리에 흘러 넘치오니 주여, 우리가 그 대속의 은혜 기억하고 그 피에 기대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수님의 살을 대합니다. 예수님의 피를 대합니다. 주님의 살과 피가 우리 몸을 적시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살이 우리의 살이 되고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혈관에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